안녕하세요. 어, 듣보잡 아이티 블로거 켄시입니다. 오늘은 음, 어, 삼성에서 지난해 나왔죠. 지난해 나왔던 윈도폰 팔 탑재 스마트폰인 아티브S입니다. 어, 삼성의 그 새로운 윈도우 팔 라인업 중에 하나고요. 어, 아쉽게도 국내에는 정식으로 출시되지 않았습니다. 어, 국내 정식으로 출시된 건 아티브 스마트 피씨 쪽이죠. 그래서 지금은 해외 구매 대행 사이트들을 통해서 구입을 할 수 있고요. 어, 뭐 대표적으로 익스펜시스 정도가 있겠네요. 어, 일단은 음, 간단하게 세부 뭐 구성물과 처음 구동 장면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음, 아, 일단은 어, 아티브S입니다. 음, 뭐 슈퍼 에이치디 아몰레드, 어, 슈퍼 에이치디 아몰레드니까 해상도는 음, 에이치디급 천이백팔십 곱하기 칠백이십 피 정도 되겠네요. 어, 운영체제는 윈도폰 팔, 그리고 dual core 프로세서와 어, 지피에스, 엔에프씨가 탑재가 됐네요. 음, 일단은 꺼내서 뭐 나중에 기기를 살펴보기로 하고요. 일단은 안에 내용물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음, 아, 음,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Quick Start Guide와 음, 이거는 영어가 아닌 것 같은데요? 그쵸? <laughs> 이거는 모르는 언어. 아, 이 세대 갤럭시 탭, 갤럭시 탭 광고 브로셔 같은데요. 윈도폰, 음, 이것도 윈도폰에 관련된 사항이고, 이것도 그렇네요. 음, warranty card까지 이렇게 좀 상당히 좀 많네요. 음, 고요. 어, 음, 이어폰입니다. 어, 이어폰은 상당히 깔끔하네요. 인이어 방식으로 되어 있는 음, 이어셋이고요. 음, 스위치는 이렇게 생겼고 ear cap도 들어있고요.
음, 요즘에는 대세가 이렇게 합쳐서 나오지 않고 이렇게 분리돼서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 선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유에스비 케이블이 따로 있었는데 이렇게 오 핀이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배터리입니다. 배터리는 제가 알기로는 이천삼백 밀리암페어로 알고 있는데, 어, 네, 이천삼백 맞네요. 음, 자, 일단은 음, 실제 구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필름을 제거하고요. 어, 음, 어, 배터리를, 어, 갤럭시 노트 투와 동일한 곳에, 음, 어, 심카드가 일반 심 크기네요. 일반 심 크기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이 들어있네요. 오, 마이크로 심인 줄 알았는데, 음, 어, 끝에서부터 결합을 시켜야 되나봐요. 아, 구동시켰습니다. 음, 겉으로 보이는 디자인은 뭐 갤럭시 노트 투의 축소판처럼 보이기도 하고, 어, 갤럭시 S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윈도폰, 이렇게 볼륨 버튼, 전원 버튼이 상단 위에 위치해 있고, 이 버튼 카메라 버튼으로 보이네요. 카메라 버튼, 카메라 버튼이 따로 있는 경우도 있네요. 음, 심이 없으니 에러가 났죠. Welcome to your Samsung Ativ. 스타트. 한국어가 어? 안녕히 계세요.
헐, 제가 뭔가 잘못 눌렀나봐요. 어, 갤럭시 S랑 한번 비교해볼까요? 켜지는 동안. 갤럭시 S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갤럭시 S보다는 갤럭시 노트랑 비슷해 보이네요. 음, 응? 아, 겨우 찾았네요. 음, 됐나요? 안드로이드보다 첫 구동시킬 때 좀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오늘대로 보기 힘들 것 같은데요?
아까 챙겨놨던 것들을 다시 정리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네요. 어? 됐다. 아, 드디어. 그 루미아보다는 좀 색감이 어, 약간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뭐 화면이 크다 보니까 좀 시원시원해 보이네요. 어, 다음에는 직접 사용해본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